영업 비밀인데 요즘 유튜브에서 세무사분들이 너무 많이 얘기하고 다녀가지고 저도 그냥 풀려고요.
아, 아, 네.
<laughs> 우리 다 죽자 그냥. 안녕하십니까, 택스니어 파트너스 대표세무사 송대훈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저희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부동산에 대해서 계속 다룰 거라고. 보시는 분들 다들 자기 소유의 상가주택은 다 소유하고 있으시리라 생각합니다. 현성님도 들고 계시죠?
도곡동에 있습니다.
네, 도곡동이 2천억짜리, 아, 그거요?
네.
아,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근데 이 상가주택에 대해서 2022년 1월 1일부터 정말 정말 크게 변화가 있을 거라는 거 혹시 아시나요?
저는 기사로만 봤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빨리 팔아야 되게 생겼어요, 지금.
올해 안 해요.
네.
내년이 가기 전에요.
네.
31일까지만 팔면 되나요?
31일까지, 정확히 11시 59분까지.
1분이라도 넘어가면 새로운 법으로 적용이 되는 건가요?
그럼요. 그게 언제 기준으로 할까요? 내가 계약할 때 기준일까? 팔 때 기준일까? 잔금을 받을 때 기준일까?
잔금 지급일이요.
장근이요?
장근이 아세요?
장근이 잘 지내나요?
장근이,
장근이 그 1박 2일에 장근이,
걔는 장군이요.
왜 2022년이 되기 전에 팔아야 되는지.
저는 아까 기사로 봐서 알고 있습니다.
기사에서 뭐라던가요?
법이 바뀐다고 하더라고요.
네, 어떻게 바뀐다고 내가 또 얘기를 좀 살짝 해준 것 같은데.
면적을 볼 때 그게 달라져요.
네, 뭐가 달라져요?
주택으로 볼지 상가로 볼지요.
면적을 어떻게 봐요? 직접 가서?
직접 발로 뛰어야죠.
그쵸, 뛰어야죠.
발품을 팔아야죠.
발품을 파는 자만이 세상을 쟁취한다. 지금 현성님이 말하는 기사가 뭐냐면은 22년도에 상가주택을 팔게 되면 어떻게 변경되느냐 이런 얘기를 하는 건데, 어떻게 변경되냐면, 자, 내가 21년도에 팔았어요. 그러면 이 상가주택을 팔면은 원래는 주택 부분이 예를 들면 면적이 51%야. 연면적이라는 걸로 계산을 하는데 그 방법은 곧 알려드릴 테니까 걱정 마시고요. 그러면은 지금 상가가 몇 프로일까요?
49%요.
그러면은 지금 주택의 면적이 많잖아요. 그러면 이 49%까지 전체를 주택으로 보고 이게 팔게 되는 거예요. 올해까지. 자, 내년이 된다. 22년 1월 1일부터는 자, 주택이 51%고 상가가 49%면 그냥 주택은 51%로 판 걸로 해라. 상가는 49%로 판 걸로 해라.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이게 얼마만큼 차이가 나게 되면, 잘 들어보세요. 내가 만약에 1세대 1주택 비과세라는 걸 받을 수 있는 사람이야. 그러면은 이 상가주택을 팔면은 세금으로 낼 게 한 푼도 없어요. 물론 고가주택 과세라는 게 있습니다. 1세대 1주택 고가주택이라고 하는데, 그냥 내가 판 가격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9억이 넘어가면 고가주택이라고 해서 그 주택에 대해서 어느 정도 과세를 해요. 과세를 하는데 대신에 그래 좀 미안하니까 너희가 들고 있었던 만큼 내가 일정 비율 빼줄게 하는 거 있거든요. 그게 1세대 1주택 고가주택은 80%나 돼요. 그러면은 20%에 대해서만 세금을 내면 되는 거죠. 근데 내가 22년도에 팔아요. 그러면은 아까는 원래 100%에 대해서 고가주택 과세를 받았지만 지금은 51%만 고가주택에 대한 과세를 받기 때문에 당연히 엄청 차이 나는 거죠. 이 차이는 그냥 정말 러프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왜냐면은 숫자를 얘기하면 좋지만 그 숫자는 가까이 들고 있는 상가주택에 따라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얘기하는 게 별 의미 없다고 생각을 해서 러프하게 말씀드리면 주택의 51%고 상가가 뭐 49%야. 이렇게 그 비율 차이가 얼마 안 날수록 나중에 22년도 이후에 팔 때 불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일단은 뭐 세무사분들에게 얘기해서 판단을 맡겨야겠지만 이 부분만 딱 명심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1세대 1주택 비과세를 적용받고 있는 사람인데 머지않아 팔 생각을 하셨다. 그러면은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건물은 금방 팔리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빨리 팔 의사결정을 해서 지금 3월이잖아요. 그래서 빨리빨리 했으면 좋겠고, 아까 1세대 1주택과 더불어서 하나만 더 생각을 하면 그냥 많이 보유하고 계셨는데 거주도 많이 했다. 그래서 나는 아까 말한 그 장기 보유 특별 공제라는 것을 거의 한 80%는 받을 수 있어. 그러면은 10년이 넘어가면은 어차피 지금 파나 나중에 파나 10년 이상은 80% 이상은 더 공제 안 해주기 때문에 빨리 의사결정을 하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세무사한테 맡기면 편하지만 내가 개인적으로라도 한번 보고 싶어. 자, 그러면은 정부24라는 홈페이지에 가서 건축물 대장을 한번 뽑습니다. 거기에는 몇 층은 무슨 용도다 해가지고 옆에 면적들이 다 나와 있어요. 그 면적들을 더해서 뭐가 크냐 보면 돼요. 자, 제가 아까 첫 번째 누구는 지금 파는 게 좀 유리할 것 같다라고 얘기했죠?
1세대 1주택 비과세 적용을 받을 수 있는 자예요.
그쵸. 그러면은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주택자는 뭐가 이득일까요?
나중에 파는 게 이득인가요?
나중에 파는 게 이득입니다. 왜냐면은 다주택자는 중과세라는 것을 적용받습니다. 근데 중과세가 일반 상가를 팔 때보다 오히려 세율이 더 높기 때문에 그냥 내년에 파는 것이 오히려 더 이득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현성님이 지금 10년간 들고 있는 상가주택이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지금 당장 팔아야 되겠죠?
차후에 금방 팔 생각이 있으면 지금 해가 넘기기 전에 빨리 정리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네. 근데 제가 건물 잘 안 팔린다 그랬잖아요.
네.
건물 팔리는데 진짜 오래 걸리거든요. 현성님이 건물 팔려고 올렸어. 근데 부자 선생님께서 빨간색 포르쉐 막 이런 거 타고 막 백수트 빡 입고 막 선글라스 빡 끼고 중졸먹게 빡 오셨는데, 저 이거 사고 싶습니다. 근데 돈이 없어요. 대출 받아서 사고 싶은데 주택이 있어서 대출이 안 나온대요. 그래서 야, 너
되게 멋있으시지 않을까요? 막 목소리 톤이.
안녕하십니까.
원래대로 하시죠.
네.
<laughs>
그러면은 이거 주택을 내가 상가로 바꿔주면은 대출 나오니까 그러면 그때 계약할게요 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그렇다고 사실 팔 수도 없잖아요. 그거 왜냐면은 그 용도 바뀌면은 왜? 내가 주택을 지금 빨리 팔면은 주택으로 비과세를 받아야 되는데 상가로 바꾸면 내가 비과세 못 받잖아. 이때 택스니어의 꿀팁이 있습니다. 사실 저 이거 컨설팅 할 때 되게 많이 쓰는 거거든요. 영업 비밀인데 요즘 유튜브에서 세무사분들이 너무 많이 얘기하고 다녀가지고 <laughs> 저도 그냥 풀려고요.
네. 아, 아, 네.
<laughs> 우리 다 죽자 그냥. 국세청 유권 해석 중에 이게 한 96년도일 겁니다. 매매 특약이라는 게 있는데, 우리 계약서 쓸 때 특약사항이 있죠. 임대계약서를 쓸 때도 있지만 매매계약서에 특약사항이라고 넣을 수 있습니다. 그 특약사항이 뭐 정확히 말씀드리면 매수인이 계약 이후 주택을 상가로 용도 변경하기로 하였음, 뭐 이런 식으로 적는 거예요. 그렇게 적으면은 판 거는 기준을 계약일로 해서, 원래는 그거 알죠? 잔금 청산하거나 뭐 소유권 이전 뭐 이런 거, 그거 뭐죠 그거?
네. 네. 빠대소 인사요.
빠대소인사 정훈 선생님의 가르침 이렇게 널리 저희가 활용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는 그 계약일로 판 걸로 되고, 그럼 계약일 현재 지금 용도 변경을 안 했잖아요. 그럼 우리는 뭘 팔았을까요?
주택이요.
주택을 팔았죠.
네.
그리고 산 사람은 잔금 지급일 현재로 취득하게 된 거예요. 자, 그럼 잔금 지급일 현재는 뭐였죠? 용도 변경했으니까. 정신 차려 임마.
상가요. 네. 상가.
상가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뭐 취득세 면에서도, 주택이 많으시다면 취득세 면에서도 유리할 수 있는 거예요.
아, 근데 그게 가능한 거예요?
네. 그럼요.
불법적인 거랑은 전혀 관계가 없네요.
네, 이거는 정확히는 국세청 유권 해석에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거를 불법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이거는 정말 꿀팁입니다. 절세인 거죠.
모르면 못하는 그런
모르면 못합니다. 근데 그걸 내가 다 풀어버렸어. 우리 다 죽자. 그리고 가끔 이런 분들도 있을 거예요. 아, 나 살 건데, 아, 그냥 나 토지만 필요하다.
토지만 왜 필요한 거죠?
건물 지으려고요.
아, 다 때려 부수고요.
응.
아,
그래서 아, 내가 부수는 비용은 좀 드니까 부수는 거 네가 해줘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은 지금 용도 변경 말한 거랑 똑같아요. 이거는 멸실이라고 하는데, 이 멸실에 대해서는 정확히 소득세법 부칙에 있어요. 부칙이라는 곳에 그 제가 아까 말한 유권 해석 이랑 똑같이 돼 있어요. 산 사람은 잔금 치를 때 산 거, 판 사람은 계약일 날 판 거. 그러면은 똑같이 나는 주택으로 팔은 다음에 빨리 다 때리 부수고 그리고 잔금 치르면 되는 거예요.
음, 아,
근데 만약에 용도 변경 이런 게 필요 없는 경우야. 대신에 주의할 점이 있어. 다가구라는 게 있고 다세대 주택이라고 있습니다. 다가구 주택은 뭐냐? 자, 면적이, 바닥 면적이 주택의 총합이 660제곱미터 이하일 것. 첫 번째. 자, 두 번째, 주택이 19호 이하일 것. 자, 그리고 세 번째, 주택으로 사용하는 층이 3개층 이하일 것.
이게 다가구고요. 다세대는 4계층 이하일 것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4계층일 때 되게 문제가 돼요. 사실 건축법상의 다가구 다세대랑 세법상의 다가구 다세대는 살짝 달라요. 건축법은 방금 말씀드린 대로 가면은 다가구 주택으로 가는 거예요. 근데 세법은 실질이라는 걸 봐요. 내가 이거를 상가 혹은 사무실로 만들어 놨어. 근데 실제로는 누가 살고 있네 거기?
모르는 사람이요?
모르는 사람은 아니겠죠? <laughs> 네, 임차인이 살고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는 이렇게 얘기해요. 공부상은 사무실이나 혹은 상가이지만 실질적으로 봤을 때는 이것은 주택으로 봐야 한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1층이 상가야, 2, 3층이 사무실이야, 4, 5, 6층 그까지 주택인 거예요. 그럼 이거는 다가구예요, 다세대예요?
다가구요.
다가구죠.
네.
근데 알고 보니까 사무실에 사람이 살고 있네? 사무실로 쓰는 게 아니고. 그럼 뭘까요?
다세대요.
다세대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다세대가 되잖아요? 다주택자 중과세라는 걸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나는 분명히 주택 하나 들고 있는 줄 알았어. 근데 다세대가 되면 김떡순 거 하나, 김철수 거 하나, 허숙희 거 하나, 이렇게 난 지금 벌써 3주택이나 들고 있는 거야.
숙희요.
이렇게 중과세를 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살 때도 조심하시라는 주의사항 중 하나입니다. 공부상으로나 계속 공부, 공부 얘기하죠?
공부를 다시 해야겠죠?
죄송합니다. 살 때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그걸 알기 때문에 뭐 개발단지 이런 데 가시면은 다가구 주택이 많이 있어요. 그래도 어쨌든 그 실질에 따라 다세대로 볼 수가 있으니까 그 부분 주의하시는데 조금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일단은 정부24라는 곳에 가서 건축물 대장 뽑으셨죠?
네.
자, 두 번째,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라고 치면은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네, 거기 가서 내 주소 등본 뽑으세요. 자, 이렇게 두 개를 들고 있죠? 그 등기가 그냥 몇 층 뭐 101호, 뭐 102호, 103호 이렇게 구분 등기가 돼 있으면 구분 등기라고 하거든요. 하나로 등기가 돼 있어요. 그러면은 일단은 공부상은 다가구 주택입니다. 자, 건축물 대장을 가지고 내 상가랑 주택이랑 지금 몇 층인지 보세요. 일단 우리가 일반적으로 다가구 주택이라고 하는 곳은 그 평방미터, 아까 660 얘기했죠?
네.
웬만하면 만족할 거예요. 내 지금 주택이 몇 층인지 정확히 판단하는 거야. 근데 이 부분도 건축법상으로는 어쨌든 만족을 하니까 여기도 지금 상계층이라고 돼 있을 거예요. 누군가 여기서 살고 있다는 거는 임대인이 내가 제일 잘 알겠죠. 그거를 주택으로 해서 그게 3계층이한지 4계층이한지 잘 판단해 보십시오. 자, 그럼 공부상에 있는 다 제대로 돼 있어요. 뭐 상가는 상가고 주택은 주택이고 뭐 사무실은 사무실이고 딱 돼 있어요. 근데 옥탑이 있는 거야. 누가 살고 있어. 실질적으로는 등기에는 뭐 그런 게 있을 거예요. 옥탑이라고 해서 연면적 제외 뭐 이렇게 적힌 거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요거는 포함하지 않는 건데 실질적으로 보면 누가 살고 있네? 그러면 그것도 주택의 한 층으로 보는 거예요. 그것까지 고려해서 또 다세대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또 얘기해 줄까요? 우리는 좀 옛날식이야. 그래서 1층이 상가고 2층이 주택인데 계단이 되게 큰 면적이야.
네, 계단이 막 되는데 그럼 이 계단 누가 쓸까요? 네, 주택만 쓰죠.
주택? 네.
그러면 이거는 주택의 면적에 포함되는 거예요. 공부상 사무실로 돼 있는데 주택으로 사람들이 쓰는 거, 이거 어떻게 알아요? 뭐 나 감추면 모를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국세청을 믿습니다.
적발 당한다는 거죠?
바로 전화가 오잖아요, 형님.
아, 그쵸, 그쵸. 정말 볼 수 있는 게 많습니다. 사무실인데 화장실이 있다거나 막 집기가 있고 침대가 있고.
싱크대 이런 거야.
네, 일반 사무실은. 근데 아침마다 그렇게 출근을 하잖아요.
네, 네.
그런 게 없는 거야. 그냥 등등 CCTV로도 충분히 얘가 주택으로 사는지 아닌지도 구분이 가능하고, 구분할 수 있는 자료는 정말 무궁무진하거든요.
숨기는 게 더 어렵겠네요.
근데 숨기는 게 어렵죠. 혹시 숨길 수 있으신 분 있으면 저한테 한번 전화 주시면 저 그거 좀 활용 좀 하게 전화 주세요. 그래. 어쨌든 제가 이렇게 꿀팁을 드렸는데 이 용도 변경을 하는 것도 추징당하는 사례가 있습니다. 주택을 두 개를 들고 있었던 거야. 아, 나 이거 1세대 1주택 비과세 받고 싶은데 해가지고 하나를 상가로 바꾼 다음에 그리고 다른 주택을 팔아버린 거예요. 1세대 1주택 비과세를 받으려고 요거를 상가로 만든 거 아니냐 해서 막 전화도 하고 그런 거야. 막 임차인한테. 그 임차인은 계속 여기 주택으로 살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전화한 거야. 근데 나 우리 집인데요? 막 이런 거지, 임차인이. 그러면은 들키는 거죠. 오늘은 제가 현성님한테 오히려 팁을 드리기 위해서 사실 좀 부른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도움 많이 되셨을까요?
오늘은 굉장히 약간 전문가 같으시고 프로페셔널하신 것 같아요.
네.
저희 채널이 유머 채널로 알고 계시거든요.
그래요? 저 되게 프로페셔널하게 정보만 전하고 있었는데?
저희가 개그 채널 뭐 이런 걸로 연관이 되더라고요.
아, 그래요?
<laughs> 네.
그럼 앞으로는 좀 진지하게 개그 채널로 가는 걸로. <laughs> 네, 그러면은 오늘은 일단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혹시나 이때까지 본 영상들 중에 비슷한 컨텐츠인데 더 세세하게 다루는 거 있으면 좋겠다, 그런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 주시면 공부, 뭐 창업, 뭐 부동산 등등 원하시는 거 있으면은 올려드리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택스니어 파트너스 대표세무사 송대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